아, 형님, 제가 아무래도 저는 광고 쪽이다 보니까 가장 기억에 남는 광고가 두 개가 있어요.
음, 주세요. 음, 음, 음,
재규어. 영국인들이 왜 다 악당으로 나오냐 영화에서.
음,
그러면서 재규어 딱 타고 가는 게 진짜 멋있었고, 두 번째가 아우디가 진짜 그 어벤져스 토니 스타크 아, 알팔 그게 진짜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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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나중에 꼭 아우디를 타야겠다.
음.
지금도 저는 그 마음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laughs> 자, 근래 들어서 우리가 약간 좀 방향성이 약간 아우디도 이게 자꾸 꿈틀대더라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야, 나도 좀 봐줘. 썸타다 너, 너, 너네 왜 이렇게 비엠이랑 벤츠만 좋아하냐. 그래서 너네 좀 경쟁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더니 얘네들이 오늘 아, 나 이거 진짜 오늘 경쟁력 있다 라고 또 얘기를 해주더라고. 일단 골드 넘버야. 오늘 차 번호가 일이삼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차 번호를 생각보다 다 까먹으신 분 많거든요. 우리 상담하고 가시면 차 번호니까 어, 차 번호가 뭐였더라 까먹으셔.
네.
차 번호가 까먹을 수 없는 그런 번호고요. 후기형 버전의 오늘 에이 식스 추천드려보겠습니다. 계시죠? 자, 오늘 준비한 모델 여러분들 아우디의 에이 식스입니다. 벤츠 비엠에 좀 밀려가지고 어때요? 사실 자리를 좀 못 잡고 있었지만 이 차량을 중고차 시점에서 바라보면 굉장히 또 괜찮은 매력이 있습니다. 십육 년식의 후기형 모델도 개선된 모델이기 때문에 아, 십육 년식이면은 사실 어때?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F바디 연식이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은 중간에 이제 G바디로 바뀌었고 부분 변경되고 지금 또 신형 모델 또 판매하고 있잖아.
그죠?
얘는 어때? 바로 직전 모델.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사실이니까요. 그래서 중고차지만 굉장히 좀 아우디를 가져가시면은요, 가격 대비해서 뭔가 좀 신형틱한 느낌을 좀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자, 간략한 프로필 도와드리기 전에 저희 홈페이지 보시면 더 좋은 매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육 년 오월 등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만 이천 킬로미터예요. 사고 이력은 좌측 휀다 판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차량은 삼오 티디아이 프리미엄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요, 천사백구십, 천사백구십만 원에 에이 식스 후기형으로 준비했고요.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저도 아우디를 좀 많이 알아봤던 사람으로서 뭐 모든 차가 다 고질병은 있지만 아우디가 유독 좀 다른 독삼사 동급 대비해서 좀 더 많더라고요.
음. 음. 그치, 뭐 다행인 거는 그나마 후기형이에요. 전기형들은 사실 오일 누유나 이런 게 좀 심했거든.
아, 그죠?
그래서 뭐 수리비도 좀 꽤 심했고, 근데 이제 후기형으로 넘어오면서 이 누유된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됐다고 하더라고. 아무래도 성능 기록부가 있긴 하지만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또 저희 점검센터 통해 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하체 쪽, 이제 요즘에는 이제 우리가 그럼 사진이 거의 뭐 한 삼사십 장 정도가 가잖아.
네.
고객님들한테 다 서-, 설명을 드리는데, 또 이제 우리가 뭐 동영상까지도 하체나 이제 이런 것들 점검하는 것들도 좀 준비를 해보려고 하니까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절대 자신 있으니까요, 믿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에이 식스 먼저 오랜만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풀 체인지된 모델도 근래에 좀 많이 찍어 드렸죠. 그래서 뭐 제도 금액은 지금 정말 싸 이천 후반에서 삼천 중반, 뭐 사천대까지도 연식 좋은 것들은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육 년식부터 모델이 부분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헤드램프나 그릴 부분이 좀 변경이 됐고, 그래서 요거 디테일하게 잘 아시는 분들은 전기형 버전 거의 안, 안 구매하시고, 어, 금액이 뭐 천이든 천삼백이든 뭐 팔백이든 전기형 안 사십니다.
그죠?
다 후기형으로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삼오 티디아이고 앞쪽 휠 타이어는 십팔 인치고요. 휠은 깔끔하네요. 깔끔하고 실내는 기본 블랙 인테리어고요. 메모리부터 또 등급 자체가 프리미엄이다 보니까 통풍 지원. 예, 그래서 에이식스에서 정말 좀 찾기 힘든 옵션 통풍 시트까지도 지원이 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예, 이렇게 열선까지도, 열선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오, 시트 상태 깔끔한데? 예, 시트 상태도. 음. 자, 뒤쪽 타이어, 휠 타이어 깔끔하고 잔유량은 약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어, 이렇게 남아있네요. 에이식스 삼오 티디아이고 전동 트렁크까지, 예, 올려놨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제로 이런 식으로, 예. 스페어 타이어도 올라가져 있고 전동 트렁크까지. 그래서
어, 이거 못 바꾸겠다.
번호가 너무 마음에 들어, 그지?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네.
그래서 <laughs> 어디서든. 그래서 대부분 번호를 좋아하시는데 또 이러신 분들이 있어. 번호가 뭐 골드 번호들 있잖아. 뭐 오오오, 육육육육, 그 다음에 뭐 일, 이, 삼 이런 것들은 아, 전 안 사요, 이런 거. 아, 내가 어디서 이 번호를 딱 그 노출이 된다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맞아요.
어, 그래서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뭐 난 번호가 좋은 게 난 개인적으로 좋거든. 외우기도 쉽고 보는 것도 이쁘고.
맞아요.
어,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 자, 이렇게 메모리 기능부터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기능 올라가져 있고, 차량은 크루즈 기능부터 어, 이렇게 계기판 열선 핸들 블루투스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요. 현주행거리는 십만 이천, 십만 이천 킬로미터 현재 유지 중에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썬루프 올라가져 있고요. 내비게이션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까지 있습니다. 근래 들어서 이 버튼 자주 보니까 아우디 에이식스를 많이 찍었다는 의미죠. 그래서 이렇게.
딱 피리 불면 나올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
그리고 사실 저, 정말 에이식스 통풍 좀 귀하거든.
그죠?
어, 통풍까지도 올려놔가지고 요거 옵션 참 마음에 들고, 오토 스탑 센서 브이디씨 기능까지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자 파킹 오토 홀드부터 엔진 스타트 버튼, 아래쪽에는 이렇게 미디어 공조기 버튼이 있고요. 차키는 두 개다, 두 개 다 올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독삼사를 바라보는 기준이 있거든요.
음.
드라이빙은 BMW, 감성은 벤츠, 디자인은 아우디.
저는 근데 진짜 아우디는 요 연식대 벤츠 비엠 생각해보면은 아우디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디자인 예뻐가지고 여성분들이 특히나 뭐 벤츠나 아우디를 많이 탔던 것 같아.
음.
어, 이렇게 외관 깔끔하잖아.
그죠?
디자인도 깔끔하고 뭐 실내도 그렇고, 그리고 주행하는 데 있어서도 이제 뭐 핸들이 무겁거나 그러진 않아가지고 핸들이 되게 가볍거든. 이런 것들도 이제 여성분들 중요하게 또 어느 정도 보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른 뭐 출력이나 이런 부분들도 뭐 G바디, 그러니까 뭐 F바디, G바디, 뭐 F바디랑 비교를 해야겠죠, 연식대가.
음.
예. 부족하거나 어, 전혀 그런 거 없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주행 질감을 순위를 매긴다라고 하면 뭔가 이게 십육 년식 기준으로 오이공디 F바디랑, 나는 F바디 살래 에이식스 십육 년식으로 사면 난 에이식스 살 것 같고, 만약에 G바디로 넘어가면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아. 그러면 G바디로 갈 것 같은데, 얘는 이제 연식 기준, 가격 기준으로 봤을 때 에이식스 살 거면 여러분들 딱 후기형에 천만 원 중반대 걸려 있거든요, 대부분 요 차량들이.
아.
얘도 그래도 좀 키로수 짧거나 등급이 괜찮은 것들은 거의 이천만 원 후반대까지도 가.
아, 그죠?
그래서 에이식스를 그런 측면으로 바라보시면은요, 구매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비교를 해보셔도 뭐 이클이나 오이공디 F바디이기 때문에 금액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저는 아우디가 요 금액선에서는 가장 최고의 가성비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에이식스 준비했고요. 영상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에이식스 금액은 천사백구십만 원, 전액 할부 탁송거래 저희 수원에 있습니다. 그 밖에 추천 매물은 홈페이지에 장기 렌트 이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